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휴림로봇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휴림이 여러분 우리가 굉장히 좋은 기업은 아니죠. 네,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네, 여러분 좋은 기업만 주가가 올라가는 거 아니고요. 끼가 많고 수급이 몰려서 시세를 크게 올리는 경우가 네, 많은 것이 이 한국 시장 주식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량한 종목, 종목만 따, 아, 따라서 매매를 하면은 그 종목 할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또 우량한 종목만 수익률이 크게 나는 것도 아니죠. 여러분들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휴림 로봇의 강점은 역시 이 끼가 많다는 건데 지금 끼가 제대로 지금 현재 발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재료가 하나 나와서 좀 시세를 낸 것도 있고 로봇주가 광풍이죠. 광풍입니다. 결국 이제 반도체 쪽이 죽으면서 뭐 삼성이나 이런 쪽들은 로봇이나 또는 다른 쪽, 뭐 이를테면 에이아이 뭐 이런 쪽에 승부를 걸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쪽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휴림 로봇이 적당한 핑계거리를 딱 잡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요게 있습니다. 근데 기타 법인의 매도가 나온 게 있어요. 기관에서. 그래서 요거 무슨 의미가 있느냐, 요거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큐셀은 정리매매 중이잖아요. 이걸 우리가 자꾸 그 어떤 영향이 있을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가 흐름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휴림 로봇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최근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주고 계신데 저는 힘이 납니다. 앞으로도 많이 성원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휴림이 어쨌거나 이제 이 고점을 돌파를 했죠. 뭐 물량이 좀 나오기는 했지만, 자, 위쪽으로는 물량이 일단 거의 없어요. 그죠? 네, 지금 물량이 있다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수급적으로 여기서 걸리는데, 여기서의 거래도 최근에 거래가 아주 좋기 때문에 충분히 많은 이쪽 거래이기 때문에 이런 라인대에도 그냥 흔들흔들 하다가 돌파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로봇 광풍이 대단한 거예요. 에이아이 쪽하고. 그죠? 어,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해야 돼요. 사실 근데 휴림 로봇이 여러 가지 이제 재료나 이런 건들이 있기 때문에 음, 이런 것들은 제가 장중에 잡아드릴 거예요. 갑작스러운 변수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아주 좋아요. 입장이라고 문자 주신 분한테는 제가 주소 드려서 어, 참여하실 수 있게 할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이런 그 급변하는 종목들은 특히 더 그래요. 텔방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문자 주시고요. 자, 말씀 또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매매를 보면은요, 어, 수급적으로 일단 눈에 띄는 것이 기타 법인에서 매도가 많이 나왔죠.
요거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이 기타 법인의 매도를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건가? 요거요. 어, 재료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자율이동 로봇 시장 확대 본격화해서 재료가 나왔어요. 이큐셀 이용한다. 막 그런 재료도 나왔고 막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지금 음, 로봇주는 재료가 아주 많아요. 중요한 건 재료가 많은데 주가가 민감하냐 안 하냐가 중요한 겁니다. 어느 기업이나 다 재료가 있죠. 근데 이게 재료가 지금 있는데 잘 통한다는 거예요. 민감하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의 주가는 되는 거예요. 이 섹터 주가는 되는 겁니다. 지금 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여러분 특히 그 이큐셀하고 짝짝꿍이 돼가지고 큰 시세 낼 수 있는데, 이큐셀은 지금 정리매매잖아요. 정리매매 되면 이거 저 자회사가 정리매매 당하는데 괜찮아? 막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자, 여러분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결국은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결국 그 휴림의 입장에서는요, 이큐셀을 키워가지고 키워서 나중에 다시 재상장시켜서 그, 그 키워가지고 큰 가치로 나중에 재상장시켜서 여기서 큰 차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 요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휴림이 지금 영향을 안 받잖아요. 이큐셀 상폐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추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 아예 합병을 해버려요. 네, 합병을 해버리면 순익도 다 이 휴림 거가 되고, 어, 합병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절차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또 매출이나 수익이나 이게 나고 있는 이큐셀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아니면 비상장 상태에서 재상장도 안 시키고요. 그냥 순익만 먹으면 될 거 아니야. 그죠? 네, 이런 여러 가지 그 휴림에 유리한 건이 있습니다. 주가가 움직이는 거 보니까 이큐셀의 상폐 영향은 안 받고 긍정적인 쪽으로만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겠다는 거죠. 네, 지금 뭐 이 라인 때 매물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거래가 충분히 지금 현재 강하기 때문에, 또 끼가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기타 법인 얘네들은 뭐야 도대체? 이걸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 이 기타 법인이라는 거는요, 여러분 여기 그 설명이 나옵니다만은 보여드릴게요. 여기 나오죠. 일반 법인이나 창투사나 비상장 일반 법인 거래돼 있다. 얘네들이 물량을 떨어내는 겁니다. 근데 이 기타 법인이 지금 팔십칠만 주를 매도를 했고 외인이나 개인이 받아갔어요. 근데 주가는 올라왔으니까 뭐 별 문제는 좀 없어 보이는데, 어, 사실 이 기타 법인의 영향은 좀 마이너스 요인이 일반적입니다. 마이너스 요인이 있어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가 대량 매도하면 여하튼 주가 하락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단기 변동성이 증가할 수 있는 거고, 어, 일단 기타 법인 대량 매도했다 그러면 좀 심리적으로 마이너스 요인이 있는 거예요. 그죠? 유, 아무래도 법, 어, 기타 법인이 가만히 갖고 있던 걸 팔게 되면 뭐 개인이나 이런 애들이 받아가면 유통 물량이 증가하잖아요. 주가 하락을 단기적으로 유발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단기적으로 영향을 미칠 뿐이지 장기적으로는 영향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쭉 보면 어, 일단 영향은 좀 받을 것 같은데 심리적인 측면에서 마이너스인데, 지금 이 심리적인 측면에서 마이너스 요인을 로봇 섹터의 시장 주도라든가 이런 부분이 충분히 커버하고 있다. 좋은 재료에만 반응한다. 거래가 되고 있으면서 이런 것들을 더 크게 생각하셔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기타 법인이 어디서 나온지는 뭐 나중에 판명이 되겠죠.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물론 제가 장중에 짚어드리겠지만, 여튼 기본적으로는 지금 현재 그런 정도로 긍정 마인드로 봐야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일 단계적으로는 여기까지는 가지 않겠어요. 그죠? 물론 중간에 뭐, 어, 일단 마이너스적인 측면이 있으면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휴림 로봇 이렇게 문자를 이 번호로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와 같은 부분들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텔방에 들어오세요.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참여하실 수 있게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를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예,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예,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